이 친구 갈 건데 어떻게 하면 이 친구한테 빨리 가르쳐줘. 이 친구한테 배우면 돼요.
유령 있는데 가보자.
빨리 가르쳐줘.
보석도 많고, 어, 보석 좀 봐. 만지면 안 돼. 만지는 거 아니야.
갖고 있다 이거 진짜.
어, 만지지 마세요. 만지지 마세요. 한서야, 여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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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령 소리가 난다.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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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어 오른쪽 어 어 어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어 어 불 켜졌어. 어, 아 무서워. 한서야, 팔 팔다리 팔다리 있어. 저 관 속에 팔다리 있어. 팔다리. 어 어떻게 어떻게 팔다리. 아, 시시한가 보다. <laughs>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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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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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령. 시시한가 보다. <laughs>
아 이거 여기 이거 이거 안 된다. 아 이거 생각해. 아 이거 옆으로. 약간 진짜 세게 때려버려요.
물리치세요.
물리쳐줘 제대로.
스트레스 풀어 여기서 한서야.
제대로 물리쳐지질 않아 이거. 이걸로 하면 제대로 물리쳐지지 않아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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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걸로도 좀 되네요. 아, 어떡해. 아, 근데 그거 내가 하면 안 돼? 그래야지 내가 성공시킬 수 있어서. 내가 성공시킬 거야. 내가 다 해줄게.
뿅.
터트려야 돼요? 아, 네. 아, 제가 해줄게요.